중뇌는 시각 정보를 다른 감각과 통합하여 처리하는 곳이다. 우리가 눈으로 본 모든 것들은 여기서부터 반사가 시작된다. 이곳에는 제3번 뇌신경인 눈을 돌리는데 작용하는 동안신경이 있고 제4번 뇌신경인 활차신경의 핵이 위치하기 때문에 안구운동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파충류가 먹이를 포착할 때 눈동자를 굴리는 것처럼 인간도 본능적 욕구 충족을 위한 행동을 하기 전에 눈동자를 굴리며 주변을 살핀다. 하지만 물질이 풍부한 사람도 진정한 행복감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간혹 있는 것을 보면 인간은 본능의 뇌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행복감을 추구하는 조건이 있다고 본다. 인간은 가치 있는 삶에 행복감을 느끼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인간을 제외한 동물들이 먹이감을 보면 눈을 돌려 낚아채듯 인간의 뇌도 목표가 나타나면 뇌가 적극적으로 활동한다. 먹이, 물질 등 1차원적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는 본능의 뇌에 국한되지 말고 보다 고차원의 뇌를 사용하는 방향으로 뇌신경의 네트워크를 형성해야 한다. 인간의 귀에 들어온 신호는 본능의 뇌를 거쳐 대뇌로 보내진다. 이 말은 소리가 단순히 음향이 아니라 대뇌에 보내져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것을 뜻한다. 즉 진짜 나에게 필요한 소리를 분별하기 위해 본능의 뇌로만 생각하지 말고 보다 고차원적인 사고를 가져야 한다. 중뇌의 흑질이라는 부위는 도파민을 생성하는 신경세포가 위치한다. 임상에서 뒤통수뼈의 움직임이 제한적인 사람들에게 파킨슨이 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조언하는데 그 이유가 뒤통수뼈의 움직임 제한은 이 흑질 부위의 도파민 신경세포의 결함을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환자는 검사상의 진단이 나와야 그때서야 경각심을 가지는데 특히 파킨슨의 경우 진단이 나왔을 때는 이미 늦었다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된다. 인체는 구조적 제한이 있는 곳은 병소가 따르기 마련이다. 특히 뇌는 단단한 뼈로 둘러싸여 있기에 구조적으로 제한이 있는 곳을 간과하기 쉽다. 뇌 단층 사진을 볼 때 가장 먼저 구조의 틀과 균형을 본다. 단층 촬영은 수평으로 잘라서 나오기 때문에 특히 머리뼈들의 균형을 보기가 좋다. 뇌 종양으로 MRI를 찍었을 때에도 수술을 담당하신 의사는 병소 부위의 종양에 대한 말은 하였으나 중심인 나비뼈가 틀어진 것은 말해주지 않았다. 파킨슨 환자도 마찬가지이다. 뒤통수뼈가 어떤 이유로 움직임에 제한되어 있으면 제한되어 있는 부위의 뇌신경세포들의 퇴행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자신의 몸에 대해 주체적으로 관여하여 가장 몸에 적합한 치료를 선택해야 한다.
교뇌는 제5번 뇌신경인 3차 신경과 제6번 뇌신경인 외전신경, 제7번 뇌신경인 안면신경, 제8번 뇌신경인 내이신경의 핵이 위치하는 곳으로 이 신경들이 나타내는 각각의 기능을 수행하는 곳이다. 또 이곳은 대뇌, 뇌간, 척수의 정보를 소뇌로 전달하기 때문에 신체의 운동을 조절하게 된다. 생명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것 중 하나인 호흡을 조절하는 호흡 조절 중추가 바로 이곳에 위치한다. 연수는 9번 뇌신경인 설인신경이 있고 제10번 뇌신경인 미주신경, 제11번 뇌신경인 부신경, 제12번 뇌신경인 설하신경의 핵이 위치하는 곳이다. 연수에는 심혈관의 기능과 호흡 리듬을 조절하는 중추가 위치하고 있고 내장 감각 정보가 있어 내부 장기부터 나타나는 정보를 중추로 보내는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 감정의 뇌. 감정의 뇌는 인간의 뇌중 변연계 부위를 말하며 포유류의 뇌라고 말한다. 대뇌피질과 뇌줄기 사이에 위치하는 변연계는 포유류에서 가장 발달되어 있다 하여 포유류의 뇌라고 말한다. 변연계는 해마와 편도핵, 시상, 시상하부, 뇌하수체의 구조물이 있다. 변연계는 의식적인 기능과 무의식적인 기능, 지적인 기능 또 감정의 상태를 조절할 수 있고 학습, 기억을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을 담당하는 부위이다. 해마는 기억과 연관된 신체 기관이다. 기억이란 간직한 것을 떠올리는 것, 즉 뇌신경세포가 과거의 어떤 순간을 다시 연결하는 것이다. 인간은 모든 것을 감각을 통해서 받아들이고 그 자극이 새로울 때 뇌로 가는 신호도 더 강해진다고 한다. 사람마다 반복하는 생각의 패턴이 있다. 돈을 생각하는 사람, 쾌락을 찾아 헤매는 사람, 복수를 생각하는 사람 등 각자 자기만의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 이러한 반복적인 생각은 사고의 습관을 만들고 습관화된 사고로 인해 신경망이 한번 길을 터놓으면 생각, 행동, 감정 등이 반복적으로 그 신경회로를 사용할 것이고 그로 인해 그 신경회로는 뇌에 깊이 각인되어 본인이 인지하지도 못한 채로 활성화된다. 그래서 우리는 뇌의 사용자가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깊이 새기고 자신의 뇌에 어떤 신경회로의 길을 닦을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찰이 필요하다. 우리는 스스로 만든 반복적인 일상의 신경회로가 뇌의 기억으로 저장되어 스위치만 누르면 현상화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해마는 측두엽 안쪽에 위치하여 1cm 정도 지름의 길이가 5cm 정도 되는 곤봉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 해마의 주된 기능은 학습과 같은 의식적이고 오래된 것을 보관하는 장소로 알려져 있다.
또한 감정행동에도 일부 작용하며 시상하부의 기능을 조절하는 역할도 한다. 해마가 손상되면 새롭게 받아들이는 정보를 기억할 수 없게 되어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전환 및 저장하지 못한다. 기억은 정보의 유형에 따라 서술기억과 절차기억으로 분류할 수 있다. 서술기억은 학습을 통해서 정보를 저장한 후 의식적으로 다시 불러내는 기억을 말한다. 절차기억은 반복 학습을 통해 무의식적으로 저장되어 다시 불러낼 필요가 없이 몸이 기억하는 것을 말한다. 단기 기억에는 용량의 한계가 따른다. 따라서 단기 기억은 반복을 거듭해야만 서술기억으로 저장되어 언제나 의식적으로 꺼내 사용할 수 있게 된다. 또한 우리가 경험하는 정보는 해마 단독으로 저장되는 것이 아니고 눈, 코, 입, 귀, 피부 감각과 연합하여 기억으로 저장된다. 해마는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물론 미래에 사용할 가능성이 있는 정보는 장기 기억으로 저장한다고 한다. 그리고 새로운 것을 추구할 때 활발해진다고 한다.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단어의 경우 약 7개가 단기 기억의 한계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단기 기억이 소멸되는 시간은 18초가 마지노선이며 그 안에라도 장기 기억으로 넘겨 저장되면 언제나 사용할 수 있는 기억의 저장이 된다. 특히 청소년들의 경우 반복학습을 통해 장기 기억으로 저장해야만 언제나 꺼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학습 효과가 좋아지는 비법이 된다. 편도체 에미그달러는 마치 아몬드처럼 생겼다고 하여 이름이 붙었다. 작은 구형의 아몬드 모양으로 변연계의 가장 깊은 곳에 위치하고 공포, 분노 등 감정과 관련된 학습 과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해마와 같이 기억에 관련되어 있지만 해마와는 정서에 관한 기억이나 정서적 학습 기억에 관여한다는 차이가 있다. 해마는 의식적인 기억을 저장하고 편도체는 이와 달리 무의식의 기억을 저장한다. 그래서 편도체에 어떤 기억이 강하게 각인되면 그때부터는 의지로 조절이 어렵게 된다. 인간의 편도체에 손상이 오면 감정을 인식하는데 장애가 발생한다. 특히 여러 가지의 감정 중 분노와 공포에 대한 인식을 하지 못한다. 무서운 얼굴을 볼 때 편도체의 반응이 활성화된다고 한다. 반대로 사나운 동물의 편도체를 제거하니 낯선 사람이 만져도 얌전해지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한다. 또 다른 연구 결과에 의하면 편도체의 크기는 사회적 관계와 연관성이 있어 큰 편도체를 가진 사람은 더 복잡한 사회적 관계를 맺고 있으며 더 많은 정서지능을 갖고 있고 다른 사람들이 물리적으로 가까이 있을 때 더 활성화된다고 한다. 그리고 정서적 기억이 저장되는 곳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좋아하면 유쾌한 감정이 기억되어 다시 그 감정을 느끼려고 반복하여 그 기억을 꺼내 행동으로 옮기게 된다고 한다. 최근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사이코패스는 반사회적 인격장애증을 가진 사람들을 말한다.
정신이라는 뜻의 접두어 사이코와의 결핍 또는 이상을 뜻하는 접미어 패스가 결합된 단어이며 어원을 따져보면 마음이 결핍된 질병이라는 의미가 된다. 영국의 회사 경영자 6명 중 1명이 정신적으로 반사회적 인격장애가 있다는 통계가 나왔을 정도로 사이코패스는 우리 곁에 흔하게 존재할 수 있다. 사이코패스의 편도체에서는 감정적인 처리 방법이 일반인과 매우 다르다. 정상적인 편도체는 어떤 정서의 형태든지 자극이 가해지면 활발해지지만 사이코패스의 경우는 타인이 고통스러워하거나 괴로워해도 별 감정의 변화가 없다. 행복, 슬픔, 공포, 분노라는 원초적 감정 중추에 병이 든 것이다. 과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행복, 슬픔, 공포, 분노의 감정을 장기 기억으로 저장할 때 편도체는 어떤 신경세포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하였다. 그래서 이러한 네 가지의 감정 부위가 편도체의 어느 부위인지는 아직 정확히 발견되지 않았다고 한다. 보통 타인의 감정을 판단할 때에는 얼굴의 표정이 그 기준이 되는데 이때 얼굴에 나타나는 감정에 반응하는 것이 편도체이다. 관자엽 깊숙이 들어있는 편도체가 얼굴에 나타나는 감정에 반응하는 것이다.
My black people, to my black people, can I see my black people?
요즈음에는 기분 나쁜 소리를 했다고 사람에게 상해를 가하는 일이 뉴스에 심심치 않게 들린다.
To my black people.
이런 극단적 현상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약물 치료가 아닌 관자엽에 대한 접근 방식을 새롭게 가지면 유사한 감정 표현에 의한 사건 사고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생각하기에는 최근에 사람들은 코로나로 인해 몇 년 동안 마스크를 착용하는 시간이 지속되어 귀에 고무밴드로 관자뼈가 움직이지 못하도록 고정한 상태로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이로 인해 관자엽 움직임에 제한이 생겨 감정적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관자뼈의 정상적인 운동성의 변화가 생겨 관자엽 즉 관자뼈 아래의 뇌세포들이 영향을 받은 것이다. 시상하부는 뇌 전체의 1%밖에 되지 않고 시상 아래에 위치한다. 아주 작지만 항상성 중추로서 인간에게 중요한 구조이다. 시상하부는 감정 표출은 물론 체온 조절이나 배고픔, 갈증 등 다양한 행동들을 조절하고 있다. 자율신경계를 조절하는 중추로 알려져 있는데 대표적으로 포만감 조절, 섭식 조절, 혈압 조절, 위액 분비 조절 기능이 있다. 시상하부의 앞쪽이 자극받으면 위액이 분비되고 이는 위산 과다의 원인이 된다. 뒤쪽 시상하부가 자극받으면 혈압 상승하고 안쪽 시상하부가 자극받으면 음식물 섭취를 억제하게 되며 바깥쪽 시상하부가 자극받으면 식욕이 증진된다. 시상하부는 나비뼈 있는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나비뼈의 비틀림에 의해 의도치 않은 자극을 받을 수 있다. 변연계를 감정, 반응 두뇌라 불리는 것은 두뇌로 들어오는 정보를 강력하게 반응하기 때문이다.
이곳에 강력한 반응이 온다면 통제하기가 쉽지 않다. 조절되지 못하는 충동은 변연계의 고삐가 풀린 상태에서 발생하는 행동 패턴이기 때문이다. 인간의 몸에서 발생하는 모든 정보는 거의 시상을 거쳐 뇌로 전달된다. 때로 우리가 충동적으로 유사 행동을 하는 경우는 습관적이라고 말한다. 고치지 못하는 습관 또는 행동을 말할 때 유전이야라고 말하곤 하는데 인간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물려받은 발현되지 않은 모든 DNA 유전자를 새롭게 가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누구에게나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 DNA는 대부분 생명체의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화학물질의 일종을 말하는데 인간의 DNA 유전자는 1.5%만 발현하고 나머지 98.5%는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아 발현되지 않는다고 한다. 우리가 부모님의 모습을 닮는 것도 이 DNA의 힘이다. 인간의 뇌를 볼 때 뇌의 어떤 채널을 열고 사는가에 따라 뇌의 신경세포 네트워크도 달라지고 활성화되는 부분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단순히 눈에 보이는 1.5%에 발현된 유전자에 목매일 필요 없이 아직 발현되지 않은 유전자를 새롭게 가공하는 것이 더 건강한 삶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한다. 생각의 뇌. 필자는 인간의 특별함이 자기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인식하는 것에서 온다고 생각한다. 수많은 포유동물 중 오직 인간에게만 존재하는 의식체계는 대뇌피질에서 만들어진다. 개인마다 의식의 깊이 차이가 있지만 인간이라면 살아있는 한 의식의 깊이에 관계없이 모두 느끼며 살아간다. 인간이 의식이 없다는 것을 식물인간으로 표현한다. 식물인간이 되었다는 것은 뇌줄기의 기능은 살아 자발호흡은 가능하지만 대뇌에서의 문제로 인해 의식하지 못하는 것, 즉 숨은 쉬나 자기의 정체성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을 말한다. 생각의 뇌는 이성의 뇌라 불리며 인간을 깨어있도록 만드는 인간 뇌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인지기능을 담당하는 대뇌피질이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관장하는 부위이기에 붙여진 명칭이다. 뇌가 최초 발생하는 순간부터 대뇌피질은 다른 동물과 다르게 성장한다. 인간을 포함한 모든 동물은 출생 전 뇌의 뉴런이 매우 빠르게 성장한다. 그러나 출생 후 인간을 제외한 동물은 뇌의 성장이 멈추고 인간은 출생 이후에도 약 2년간 빠르게 성장한다. 게다가 인간은 죽을 때까지 뇌신경세포의 변화가 일어난다. 인간의 뇌는 생물계의 최고의 예술품이라고 말할 만큼 정교하다. 이처럼 정교한 뇌가 어머니의 뱃속에서 만들어지는 시간은 고작 5주 정도이다. 인간이 다른 포유류와 가장 다른 점은 바로 뇌이다. 특히 인간은 몸체 대비 뇌의 크기가 일반 포유류에 비해 6배나 크다.
또한 뇌의 활동으로 인해 인간답게 살 수 있게 만드는 고차원적인 뇌를 가지고 있다. 이성적 사고나 생각의 의지를 반영하는 것들이 다른 포유류가 가진 뇌와 다른 점이다. 인간은 한 개의 수정란에서 시작하여 60개 조의 세포로 분화한다. 인간의 몸을 유지하는 세포들은 마치 인간의 삶과 같이 죽고 다시 새롭게 태어나면서 항상 비슷한 수의 세포를 유지하고 있다. 또한 사람의 수명은 모두 다르며 생리학적 인간의 수명인 150살까지 살기 위해서는 매일 죽어가는 10만 개의 뇌신경세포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대뇌피질을 넓게 편다면 신문지 반장 정도의 크기이고 단단한 머리뼈 안에서 주름진 모습을 하고 있다. 대뇌피질의 주름은 표면에 접해 13을 차지하는 돌출된 이랑과 전체 면적의 23를 차지하고 주름저 안으로 들어간 고랑으로 불린다. 대뇌피질은 두께가 2-4 정도 되는데 부위에 따라 기능이 다른 것이 특징이고 기능적으로 크게 감각 영역과 운동 영역이 있으며 이 두 곳을 연결하는 연합 영역으로 나뉜다. 대뇌피질은 홈에 따라 앞부분의 전두엽, 뒷부분의 후두엽, 양쪽 측면의 측두엽, 중앙 부위의 두정엽으로 나뉜다. 전두엽은 대뇌의 40%를 차지하고 창조성과 의욕에 관련된 일을 한다. 후두엽은 시각 중추가 있어 가장 먼저 뇌의 외부의 정보가 접하는 곳이기도 하다. 눈에서 들어오는 모양이나 움직임의 정보가 먼저 후두엽으로 들어와 모양은 측두엽으로 움직임은 두정엽으로 보낸다. 두정엽은 외부로부터 오는 감각 정보를 통합하고 공간인식을 관여하는 곳이다. 우리의 손이나 발, 몸 전체의 피부를 통해 몸의 위치에 대한 정보를 탐지할 수 있어 체감각 영역이라 부른다. 특히 외부 환경으로부터 들어오는 정보가 많은 곳으로 그 정보를 운동 감각을 조절하는 영역으로 보내게 된다. 우리가 타인과 나를 경계 지을 수 있는 것도 피부 감각을 통해서 전달되는 정보를 두정엽에서 구분하기 때문이다. 흔히 나를 비운다는 말은 나를 자각하지 말라는 말과 같은 의미를 가진다. 나를 자각하지 않을 때 인간의 고유 영역인 대뇌피질이 의식을 더 큰 세계로 안내한다. 측두엽은 청각 조절 중추가 있으며 인지기능과 기억기능을 가지고 있다. 청각인지뿐 아니라 시각으로 들어온 모양을 인지하는 것도 측두엽에서 처리한다. 듣는다는 것은 소리를 단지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소리를 이해하는 것이다. 언어 속에 상대방의 생각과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 소리를 올바르게 해독해야만 오류가 생기지 않는다.
우리의 뇌는 소리의 의미도 판단하지만 소리의 형태에 따라서 처리하는 부위가 다르다. 음악치료라는 것이 이제는 전문 분야로 자리 잡았지만 동양의학에서는 예전부터 오행과 궁상, 각치우라는 오음을 오장육부에 배속시켜 오장육부를 소리로 치료하였다. 단지 동양뿐 아니라 그리스 철학자들도 음악은 육체와 영혼을 치료할 수 있다고 하였다. 이처럼 동, 서양 모두 뇌에 대한 연구가 밝혀지기도 전에 음이 뇌에 작용하는 것들을 인식하였다. 동양의 오음과 서양의 음을 비교하여 율수가 같은 것끼리 비교하면 아래와 같다. 대한민국의 위대한 유산 훈민정음도 우주 만물의 생성 원리인 음양오행에 기초를 두고 만든 소리이다. 그에 따라 우리가 가진 이름 또한 구성이 모두 오음으로 이루어져 있기에 어떤 이름은 소리가 조화롭게 들리고 어떤 이름은 소리가 조화롭지 못하게 들린다. 우리의 뇌가 소리마다 처리하는 부위가 다르고 이로 인해 소리를 처리하는 뇌의 반응이 모두 다르기 때문이다. 후두엽은 시각의 중추가 있는 곳이다. 시각으로 들어온 정보를 처리하는 과정은 꽤나 복잡하다. 눈으로 들어온 정보는 6개로 구분된다. 후두엽에서는 빛 처리 영역, 모양 처리 영역, 움직임 처리 영역, 위치 처리 영역, 색깔 처리 영역, 밝기 처리 영역으로 나뉘어 들어온 정보에 따라 전달하는 기관이 측두엽인지 두정엽인지 결정하는 역할을 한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보았는지 인식하게 된다. 그래서 시각적 경험이 있는 후천적 시각 장애인들은 무언가 볼 수 있는 꿈을 꿀 수 있으나 선천적인 시각 장애인들은 뇌에 저장된 시각의 정보가 없기 때문에 화면보다 소리 위주의 꿈을 꾼다고 한다. 전두엽은 의식을 인식하는 중추로 자기인식이 이루어지는 부위이다. 이 또한 인간이 가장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만드는 영역이다. 전두엽의 기능을 알게 되면 누구나 전두엽을 소중하고 귀중하게 여길 것이다. 인간은 무엇인가에 집중할 때 몸이 움직이지 않는다. 이는 전두엽이 집중 시 차분하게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이러한 연유로 인해 자녀를 둔 부모들, 특히 수험생이 있는 대한민국의 부모님들이 발달시키고 싶은 뇌 부위이다. 이미 많은 제품, 상품 등에서 전두엽 활성화를 위한 방법을 여러 가지 마케팅으로 활용하고 있다. 만약 인간에게 전두엽이 없다면 인간은 꿈도 없이 다른 포유류처럼 하루하루 살아가기 급급한 본능에 충실한 포유류가 될 것이다. 차원 높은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실현시킬 수 있는 전두엽이 있기 때문에 가치 있는 삶을 소망하며 실현할 수 있는 것이다. 갓 태어난 어린아이들은 대천문이라는 숨구멍을 가지고 있다. 이 숨구멍이 닫혀 이후에 관상봉합이 된다.
이 숨구멍은 생후 12개월부터 닫히기 시작하여 2년이면 완전히 닫혀 두정골과 전두골이 만나 관상봉합을 만든다. 이 봉합이 너무 일찍 닫히거나 너무 늦게 닫으면 아이가 성장하는데 문제가 따른다. 숨구멍은 엄마의 산도를까지 나올 때 두개골의 유연함을 제공하고 뇌가 성장할 수 있도록 머리뼈의 공간 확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다. 현재 ADHD의 원인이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ADHD 환자에게서 전전두엽 피질 영역의 활성도가 떨어지는 것으로 보고되었다. 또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환자 중 최대 95%가 ADHD 증상이 있다는 보고도 있는 것으로 보아 뇌의 실질뿐 아니라 관상봉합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야 한다. 현대에 이르러서는 강박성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뇌 스캔 시 강박성을 가진 사람의 경우 안와전두피질 부분에서 활성화가 나타났다고 한다. 전두엽의 안와전두피질은 대뇌피질 중 의식정서와 연관되어 있다. 강박장애는 안와전두피질의 신경회로의 과잉작동에 따른 것이다. 어느 정도의 강박성 장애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강박을 삶에 도움되는 방향으로 활용하였다. 다른 일에는 관심이 없고 한 가지에만 집착하는 증상을 가졌는데 이 집착을 동양의학적 해부학을 해석하는 것 모두 쏟아부었다. 물론 특정 음식을 한 달 내내 먹어야 하고 시간의 숫자를 0을 딱 맞아야 하는 강박도 있지만 이 모든 강박 현상이 타인과 사회생활하는 데는 큰 불편함을 초래하지는 않는다. 인간이 일어나는 모든 충동은 내면으로 돌아가 보면 결국 욕구와 관련되고 표면화될 때 행동으로 나타난다. 현대사회는 자기 뇌의 고위중추를 사용하여 인식에 다른 절제를 하지 않는 사람이 더 많아 누가 환자인지 구분이 어렵다.
When I know.